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육십팔 세 박정숙이라고 합니다. 부산에서 혼자 살고 있고요. 삼 년 전에 남편을 먼저 보냈어요. 오늘 이렇게 사연을 보내는 이유는요. 제가 건강할 때 미리 요양원을 알아보고 준비를 마쳤거든요. 처음엔 자식들이 반대했는데 지금은 오히려 고마워하더라고요. 비슷한 나이 어르신들에게 도움이 될까 싶어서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먼저 제 이야기부터 들려드릴게요. 저희는 평범한 중산층 가정이었어요. 남편은 부산시청에서 삼십 년 넘게 일했고 저는 평생 집에서 아이들 키우고 살림만 했죠. 자식은 셋이 있는데 장남 민준이가 사십오 세로 서울에서 회사 다니고 차남 민수가 사십이 세로 수원에서 작은 사업을 하고 막내딸 민지가 삼십팔 세인데 분당에서 쌍둥이 키우며 맞벌이를 해요. 남편이 갑자기 세상을 떠나기 전까지는 노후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없었어요. 그냥 건강하면 집에서 살다가 정 안 되면 자식들이 알아서 해주겠거니 했죠. 그런데 현실은 달랐어요. 남편이 심근경색으로 쓰러진 게 삼 년 전이었어요. 병원에 실려갔을 때만 해도 금방 일어날 줄 알았는데 그날이 마지막이었어요. 장례식장에서 자식들이 번갈아 가며 지켜봐 주긴 했지만 각자 자기 생활이 있으니까 결국 제가 혼자 감당해야 할 몫이 더 많았죠. 그때 깨달았어요. 아무리 자식이 있어도 내 노후는 내가 준비해야 한다는 걸요. 남편이 돌아가신 후 몇 개월 동안은 그냥 멍하니 지냈어요. 국민연금으로 월 팔십오만 원 정도 나오고 예적금도 일억 이천만 원 있으니까 당장 생활하는 데는 문제 없었거든요. 그런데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내가 언제까지 혼자 살 수 있을까? 만약에 치매가 오거나 중풍이라도 오면 어떻게 하지? 실제로 제 친구들 사이에서 그런 일들이 하나둘씩 생기기 시작했거든요. 제일 충격적이었던 건 김영자 언니였어요. 저보다 한 살 위인데 항상 건강하고 똑똑한 분이었거든요. 그런데 이 년 전부터 깜빡깜빡하기 시작하더니 올해 치매 진단을 받았어요. 처음엔 본인도 가족도 믿기 싫어했죠. 영자 언니 큰아들 내외가 어머니를 모시고 살려고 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며느리가 직장을 그만둬야 했고 아들은 스트레스로 우울증까지 생겼어요. 결국 요양원에 모셨는데 그때까지 아무 준비도 안 되어 있으니까 급하게 아무 데나 보내게 된 거죠. 제가 가봤는데 정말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시설도 낡았고 냄새도 나고 영자 언니가 그렇게 초라해 보일 수가 없었어요. 그 모습을 보니까 나도 나중에 저렇게 될 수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면서 등골이 서늘해졌어요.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노후 준비를 시작했어요.
먼저 인터넷으로 요양원에 대해 찾아봤는데 생각보다 복잡하더라고요. 장기 요양 등급이라는 걸 받아야 하고 등급에 따라 비용도 다르고 시설도 천차만별이고요. 구청에도 가서 상담 받아보고 친구들한테도 물어보고 정보를 모으는 데만 한 달이 넘게 걸렸어요. 그런데 알면 알수록 미리 준비해야겠다는 생각이 확고해졌어요. 처음에는 솔직히 요양원에 대한 편견이 있었어요. 집에서 못 키우는 불효자들이 버리는 곳. 이런 생각도 있었고 내가 요양원에 들어간다는 게 말이 되나. 이런 마음도 있었죠. 그런데 직접 발품을 팔아 다니면서 생각이 바뀌었어요. 요즘 요양원은 예전과 완전히 달라져 있더라고요. 물론 나쁜 곳도 있지만 정말 좋은 곳들도 많았어요. 첫 번째로 간 곳은 집에서 가까운 곳이었는데 정말 실망스러웠어요. 들어가자마자 소변 냄새가 확 올라오고 복도에는 어르신들이 의자에 앉아서 그냥 멍하니 계시고 직원들도 너무 바빠 보이더라고요. 아, 이런 곳에는 절대 오면 안 되겠다 싶었죠. 그래서 좀 더 멀리 있는 곳도 가보기 시작했어요. 육 개월 동안 부산과 김해, 양산까지 이십여 곳을 직접 가봤어요. 버스 타고 다니기 힘들어서 택시비만 몇십만 원 나갔지만 제 노후가 걸린 일이니까 아끼지 않았어요. 다니다 보니까 좋은 요양원과 나쁜 요양원을 구분하는 기준이 생기더라고요. 첫 번째는 냄새예요. 좋은 곳은 들어가자마자 깨끗한 냄새가 나요. 나쁜 곳은 아무리 청소를 해도 뭔가 찜찜한 냄새가 나거든요. 두 번째는 어르신들 표정이에요. 좋은 곳에 계신 분들은 비록 몸은 불편하셔도 표정이 밝으시더라고요. 직원들과도 자연스럽게 대화하시고요. 세 번째는 직원들 태도예요. 좋은 곳 직원들은 어르신들을 대할 때 정말 친자식처럼 해요. 말투도 다정하고 작은 것 하나하나까지 신경 써주고요. 그렇게 다니다가 드디어 마음에 드는 곳을 찾았어요. 해운대구에 있는 사랑채 요양원이라는 곳인데 정말 깨끗하고 체계적으로 운영되고 있더라고요. 들어가자마자 로비가 호텔 같았어요. 어르신들은 각자 취미 활동을 하고 계시고 음악치료, 미술치료, 운동치료까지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식당도 가봤는데 정말 깨끗하고 메뉴도 다양했어요. 제일 인상 깊었던 건 박 간호사님이라는 분이었어요. 사십오 세 정도 되어 보이는 여성분인데 이 분야에서 이십 년 넘게 일하신 베테랑이셨어요. 제가 이것저것 물어봐도 정말 친절하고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어르신 미리 준비하시는 게 정말 현명한 일이에요. 갑자기 응급 상황이 생기면 가족들이 당황해서 제대로 된 곳을 못 찾거든요. 건강할 때 미리 알아보고 준비해 두시면 마음도 편하고 가족들도 안심할 수 있어요. 박 간호사님 말씀이 정말 맞더라고요. 비용도 알아봤는데 장기 요양 삼 등급 기준으로 본인 부담금이 월 사십만 원 정도, 식비와 간식비 등 비급여가 월 삼십만 원 정도, 그 외 개인 용품비나 병원비 등까지 합치면 월 백이십만 원 정도 들 것 같더라고요. 제 경제 상황으로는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금액이었어요. 예적금 일억 이천만 원을 월 백이십만 원씩 쓴다고 하면 팔 년 넘게 쓸 수 있고 국민연금도 계속 나오니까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대기자 명단에 등록했어요. 좋은 요양원은 대기자가 많아서 일 년에서 이 년까지 기다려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미리 등록해두고 실제로 필요할 때 연락받는 시스템이었어요. 집에 와서 자식들한테 이야기했는데 처음엔 모두 반대했어요. 민준이가 가장 반대가 심했어요. 엄마 뭔 소리예요? 아직 건강하신데 왜 벌써 그런 생각을 해요? 엄마 모실 건 저희가 알아서 할 테니까. 그런 걱정하지 마세요. 민수도 마찬가지였어요. 엄마가 요양원에 들어간다니 동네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어요. 우리가 불효자 소리 듣는 것도 싫고 엄마도 그런 곳에 가시면 안 되죠. 민지는 조금 달랐어요. 엄마 마음은 이해하지만 아직 이른 것 같아요. 몇 년 더 건강하게 지내시다가 정말 필요할 때 생각해봐요. 저는 이런 반응이 나올 줄 알았어요. 그래서 차근차근 설명했죠. 얘들아, 엄마가 갑자기 쓰러지거나 치매가 와서 정신이 없어지면 너희들이 얼마나 힘들겠니? 직장도 다녀야 하고 너희 가정도 돌봐야 하는데 엄마까지 모시려면 감당이 안 될 거야. 그리고 급하게 찾은 요양원은 좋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 건강할 때 미리 좋은 곳 알아보고 준비해두면 나도 마음 편하고 너희들도 안심할 수 있잖니. 그래도 자식들은 쉽게 수긍하지 않았어요. 특히 민준이는 엄마를 서울로 모셔올 생각도 했는데 왜 그런 결정을 혼자 하세요? 하면서 서운해했어요. 그때 제가 이렇게 말했죠. 민준아, 솔직히 말해봐라. 내가 엄마를 모시고 살 수 있겠니? 너도 회사 일 바쁘고 애들 교육비, 집 대출 이런 거 다 생각하면 경제적으로도 만만치 않을 거고 며느리한테도 큰 부담이 될 거 아니야? 민준이도 할 말이 없었나 봐요. 실제로 맞는 말이었거든요. 그 후로 몇 달 동안 자식들과 여러 번 대화를 나누면서 천천히 설득했어요. 중간에 요양원도 함께 가봤고 비용 계산도 같이 해봤어요. 자식들 생각이 바뀌기 시작한 건 제가 실제로 일주일 체험 입소를 했을 때였어요. 사랑채 요양원에서 가족들 이해를 돕기 위해 단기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한다고 해서 일주일 동안 실제로 들어가서 살아봤어요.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서 간단한 체조를 하고 여덟 시에 아침 식사를 해요.
음식도 맛있고 영양도 균형 잡혀 있더라고요. 오전에는 각자 취미 활동을 하고 오후에는 물리치료나 작업치료를 받아요. 저녁에는 함께 티비도 보고 간단한 게임도 하면서 시간을 보내죠. 가장 좋았던 건 같은 나이대 어르신들과 자연스럽게 친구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집에서 혼자 있을 때는 하루 종일 말 한마디 안 할 때도 있는데 여기서는 항상 누군가와 대화할 수 있었어요. 특히 이현숙 언니라는 분과 친해졌는데 이분도 저처럼 미리 준비해서 이 년 전에 들어오신 분이었어요. 처음엔 자식들이 반대했지만 지금은 모두 만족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일주일 후에 집으로 돌아왔을 때 자식들이 깜짝 놀랐어요. 제가 오히려 더 밝아져 있었거든요. 민지가 그러더라고요. 엄마 뭔가 표정이 밝아지신 것 같아요. 혼자 계실 때보다 더 활기차 보여요. 민수도 마찬가지였어요. 엄마가 거기서 친구도 사귀고 재밌게 지내시는 모습을 보니까 생각이 좀 바뀌었어요. 엄마 혼자 집에서 외롭게 지내시는 것보다 그런 곳에서 또래분들과 함께 지내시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겠구나 싶어요. 민준이도 결국 이해해 주었어요. 엄마 결정을 존중할게요. 다만 조건이 있어요. 한 달에 한 번씩은 꼭 면회 가겠고 혹시 엄마가 적응 못 하시거나 문제가 생기면 언제든지 모셔올 거예요. 그렇게 해서 가족 모두가 제 결정에 동의하게 되었어요. 요양원 준비를 하면서 다른 것들도 미리 정리했어요. 먼저 장기 요양 등급 신청을 했어요. 아직 건강하긴 하지만 무릎이 좀 아프고 고혈압이 있어서 혹시나 해서 신청해 봤는데 다행히 사 등급을 받았어요. 이 등급만 있어도 요양원 이용할 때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는 응급상황 대비책도 마련했어요. 갑자기 쓰러지거나 하면 누구에게 연락할지, 어느 병원으로 갈지 이런 것들을 미리 정해두고 자식들과 공유했어요. 중요한 서류들도 정리해서 자식들이 쉽게 찾을 수 있도록 한 곳에 모아두었고요. 이런 준비를 하면서 마음이 정말 편해졌어요. 전에는 내가 언제 어떻게 될까 하는 불안감이 항상 있었는데 이제는 준비는 다 해뒀으니까 그때 가서 차분하게 대응하면 된다 하는 마음이 들어요. 자식들도 마찬가지예요. 전에는 엄마 혼자 계시는데 괜찮을까 하면서 항상 걱정하고 미안해 했는데 이제는 엄마가 미리 다 준비해 두셨으니까 안심이다 하면서 오히려 고마워해요. 특히 민지가 그러더라고요. 엄마 처음엔 이해가 안 됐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정말 현명한 선택이었어요. 저희도 마음이 편해졌고 엄마도 불안해하지 않으시니까 가족 모두가 행복해진 것 같아요. 그리고 요양원 준비를 하면서 뜻밖의 일도 생겼어요. 제 얘기를 들은 동네 어르신들이 조언을 구하러 오기 시작한 거예요.
처음에는 최순덕 언니였어요. 저보다 한 살 위인데 작년에 중풍이 와서 지금 요양병원에 입원해 계세요. 그분 딸이 저한테 와서 그러더라고요. 정숙 언니 엄마 요양원 옮기려고 하는데 어디가 좋을까요? 언니가 미리 알아보신 곳들 중에 추천해 주실 만한 데 있나요? 저는 당연히 제가 알아본 정보를 다 알려드렸죠. 좋은 요양원 리스트도 주고 견학 갈 때 체크해야 할 포인트도 알려드리고 비용 계산하는 방법도 가르쳐 드렸어요. 그 후로 입소문이 났나 봐요. 한 달에 두세 분씩은 저한테 상담을 받으러 오세요. 어떤 분은 아예 메모지를 가져와서 제 말을 받아쓰기도 하더라고요. 그분들과 이야기하면서 제가 얼마나 잘한 일인지 더욱 확신하게 되었어요. 김미자 언니 같은 경우는 아들이 갑자기 교통사고를 당했어요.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지만 몇 달 동안 입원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죠. 그런데 어머니를 돌볼 사람이 없어서 급하게 요양원을 찾아야 했거든요. 급한 마음에 아무 곳이나 보냈는데 정말 후회스럽다고 하더라고요. 시설도 안 좋고 직원들도 불친절하고 무엇보다 어머니가 너무 힘들어 하신다고요. 정숙이 말을 들을 걸 그랬어요. 미리미리 준비하라고 했을 때 그냥 넘겼는데 정말 후회돼요. 박영숙 언니도 비슷한 경우였어요. 치매 초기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는데 가족들이 모두 부정하면서 아무 준비도 안 하고 있다가 갑자기 상태가 악화되어서 허둥지둥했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얘기들을 들으면서 역시 미리 준비하는 게 맞구나 하는 생각이 더욱 확고해졌어요. 지금 저는 정말 마음이 편해요. 물론 아직 건강하니까 당장 요양원에 들어갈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언제든지 필요하면 좋은 곳으로 갈 수 있다는 안전망이 있으니까 하루하루를 더 여유롭게 보낼 수 있어요. 요양원 대기 명단에 올라가 있으니까 육 개월에 한 번씩 안부 전화도 와요. 건강 상태는 어떤지, 입소 계획에 변화는 없는지 확인해 주시거든요. 그럴 때마다 아, 내가 정말 잘 준비해뒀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남은 건강한 시간을 더 의미 있게 보내게 되었어요. 전에는 혼자 어떻게 살지 하는 불안감 때문에 우울했는데 이제는 건강할 때 하고 싶은 일을 해보자 하는 적극적인 마음이 생겼어요. 작년부터 노인대학에도 다니기 시작했고 서예도 배우고 가끔 친구들과 여행도 가요. 요양원 갈 날을 위해서 돈을 아끼고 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지금을 포기할 필요는 없으니까요. 자식들과의 관계도 훨씬 좋아졌어요. 전에는 자식들이 올 때마다 엄마 혼자 계시는데 괜찮으세요? 뭔가 필요한 거 없으세요? 이런 식으로 걱정스러워 했는데 지금은 그런 부담 없이 편하게 대화할 수 있어요.
특히 며느리들이 좋아해요. 전에는 시어머니가 혼자 계시니까 마음 한편으로 죄송하고 부담스러웠는데 이제는 어머니가 워낙 철저하게 준비해 두셔서 저희가 오히려 배우고 있어요. 하면서 감탄해요. 그래서 요즘에는 가족 모임이 더 즐거워졌어요. 서로 부담스러워하지 않고 진짜 가족끼리 만나고 싶어서 만나는 그런 분위기가 되었거든요. 손주들도 할머니가 독립적이고 계획적인 모습을 보면서 뭔가 배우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민지 애들이 그러더라고요. 할머니는 정말 멋져요. 나이가 들어도 자기 일을 스스로 결정하고 준비하시니까요. 이런 얘기들을 들으면 제가 한 일이 단순히 저만을 위한 게 아니라 가족 전체에게 도움이 되는 일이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요즘에는 또 다른 준비도 하고 있어요. 유언장을 써두고 제 장래는 어떻게 치를 건지, 재산은 어떻게 나눌 건지 이런 것들도 미리 정해두려고 해요. 자식들은 아직 그런 얘기하기 이르다. 하지만 저는 미리 정해두는 게 모두에게 좋다고 생각해요. 물론 처음에는 이런 준비를 하는 게 우울하고 무서웠어요. 내가 정말 늙었구나, 죽음이 가까워졌구나 하는 생각도 들었고요. 하지만 막상 해보니까 오히려 마음이 가벼워졌어요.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줄어들고 현재를 더 소중하게 여기게 되었거든요. 제 친구들 중에는 아직도 이런 준비를 꺼리는 분들이 많아요. 아직 건강한데 왜 벌써 그런 생각을 해? 그런 얘기하면 정말로 그렇게 될까봐 무서워. 이런 반응들이에요. 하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준비한다고 해서 그 일이 빨리 일어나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준비해 두면 그 일이 닥쳤을 때 당황하지 않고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어요. 실제로 작년에 제가 독감에 걸려서 고열이 나고 며칠 동안 혼자 움직이기 힘들었을 때가 있었어요. 전에 같았으면 자식들한테 연락해서 엄마가 아프니까 누가 와서 돌봐달라 했을 텐데 이번에는 미리 알아둔 제가 돌봄 서비스를 이용했어요. 하루에 두 번씩 도우미 아주머니가 와서 약 챙겨주고 죽 끓여주고 간단한 청소도 해주고 가더라고요. 비용도 하루에 오만 원 정도밖에 안 들었고 자식들한테는 사후에 연락해서 엄마가 독감 걸렸다가 나았다. 이렇게만 얘기했어요. 자식들이 깜짝 놀라면서 왜 미리 연락 안 하셨어요? 했는데 저는 이미 다 나았는데 뭘 걱정시켜 하면서 웃어 넘겼어요. 그런데 속으로는 정말 뿌듯했어요. 아, 내가 혼자서도 이런 상황을 잘 헤쳐나갈 수 있구나 하는 자신감이 생겼거든요. 이런 경험들을 통해서 노후 준비라는 게 단순히 요양원 알아보는 것만이 아니라 삶의 모든 영역에서 스스로를 돌볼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가는 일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준비들을 정리해보면 이래요. 첫째, 건강관리예요. 정기검진은 물론이고 운동도 꾸준히 하고 약물 관리도 철저히 해요. 혈압약은 하루도 빠뜨리지 않고 먹고 무릎 관리를 위해서 수영도 주 이 회 정도 다녀요. 둘째, 경제적 준비예요. 요양원 비용은 이미 계산해뒀고 그 외에 의료비나 돌봄 서비스 비용까지 고려해서 여유 자금을 확보해 두었어요. 큰 지출 없이 십 년은 버틸 수 있을 정도로요. 셋째, 사회적 관계 유지예요. 친구들과 정기 모임도 하고 노인대학에서 새로운 인연도 만들고 자원봉사 활동도 하면서 사회와의 연결고리를 유지하려고 해요. 넷째, 정신적 준비예요. 독서도 하고 새로운 것도 배우면서 치매 예방에도 신경 쓰고 무엇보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려고 노력해요. 이런 준비들이 모두 연결되어 있다는 걸 느껴요. 건강하게 지내야 경제적 부담도 줄어들고 사회활동도 활발히 할 수 있고 정신적으로도 안정되거든요. 물론 완벽한 준비라는 건 없어요. 예상치 못한 일들이 언제든지 생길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준비할 수 있는 건 최대한 준비해 두면 그런 상황에서도 조금 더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을 거예요. 요즘 뉴스를 보면 고령화 사회니 노인 문제니 하는 얘기들이 많이 나와요. 그런 걸 들을 때마다 우리 세대가 준비를 잘해야 다음 세대에게 부담을 덜 줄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자식들에게 공부해라, 취업해라 하면서 미래를 준비하라고 했듯이 이제는 우리 스스로가 노후를 준비해야 할 때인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비슷한 나이 어르신들께 정말 간곡히 말씀드리고 싶어요. 건강할 때 미리 준비하세요. 요양원도 알아보시고 경제적 계획도 세우시고 가족들과도 충분히 대화하세요. 처음에는 자식들이 반대할 수도 있어요. 아직 이르다, 우리가 모실 건데 왜 그러냐. 이런 말들을 할 거예요. 하지만 끝까지 설득하세요. 진짜 가족을 사랑한다면 미리 준비하는 게 맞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라도 하세요. 준비해 둔다고 해서 당장 그곳에 가야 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준비해 두면 마음이 정말 편해져요. 저는 지금 앞으로 십 년, 이십 년을 더 건강하게 지낼 수 있기를 바라지만 만약 내일 당장 무슨 일이 생긴다 해도 충분히 준비되어 있어요. 그런 마음가짐으로 살다 보니 오늘 하루하루가 더 소중하고 감사하게 느껴져요. 얼마 전에 민준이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엄마, 엄마 보면서 많이 배워요. 나이가 들어도 자기 인생을 스스로 결정하고 책임지는 모습이 정말 멋있어요. 저도 나중에 엄마처럼 현명하게 늙고 싶어요. 이런 말을 들으니까 제가 한 선택이 정말 옳았다는 확신이 들었어요. 마지막으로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실 어르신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나이 드는 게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요양원에 가는 것도 불효라거나 비참한 일이 아니에요. 인생의 마지막 단계를 어떻게 보낼 건지 스스로 결정하고 준비하는 건 그게 바로 진정한 어른의 모습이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살아온 시대만 해도 평균 수명이 지금보다 훨씬 짧았잖아요. 하지만 지금은 팔십 대, 구십 대까지 사는 분들이 많아졌어요. 그만큼 노후에 대한 준비도 더 체계적으로 해야 하는 거죠. 건강할 때 미리 준비하는 것, 그게 우리 세대가 다음 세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앞으로도 건강관리 열심히 하면서 하루하루 즐겁게 살다가 정말 필요할 때가 되면 미리 준비해둔 곳에서 편안하게 지낼 생각이에요. 그리고 그때까지는 비슷한 고민을 하는 분들께 제 경험을 나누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어요. 혹시 이야기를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 비슷한 준비를 하고 계시거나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가족들과도 충분히 대화하시고 전문가들의 도움도 받으시길 바라요. 준비하는 건 결코 포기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남은 시간을 더 의미 있게 보내기 위한 현명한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지금까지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모든 분들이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보내시길 바라면서 이만 줄이겠습니다.